네, 반갑습니다. B타민 여러분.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 BMW 지니어스 신두온입니다. 지금 제가 카메라로 비추고 있는 이 차량은 BMW 엑스쓰리 삼공이 차량입니다. 네, 요즘 전기차나 PHEV 차량 많이 출고하시는데요. 고객님들 간간히 구동장치 경고등이 좀 뜬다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 경고등을 좀 안 뜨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경고등 자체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임시방편 혹은 이제 좀 애초에 그런 경고등이 안 뜨게 하는 게 목적이고요. 경고등이 지속적으로 노출된다 하시면은 에이에스 센터를 적극적으로 방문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일단 지금 여기 보면은 전기차 혹은 PHEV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충전구가 있죠. 충전구를 열게 되면은 이렇게 충전 단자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전시장 방문하시면은 한 번쯤은 보셨을 BMW 이제 완속 충전기인데요. 충전을 하시려면 이제 충전기 사용 버튼 누르고 이제 충전기를 차량에 연결하십시오. 충전이, 충전기가 연결되면 자동으로 충전이 시작됩니다 라고 나오고, 이렇게 옆에 있는 충전구를, 충전기를 가져가서 이 단자 쪽에 꽂게 되면은 엘이디 인디케이터 색상이 변경되면서 충전이 시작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충전기를 뭐 어디에 방문하시거나 아니면은 집에 퇴근하시고 가셔서 충전기를 꽂게 되는데, 간혹 이제 좀 급한 일이거나 아니면 귀찮다라는 사유로 그냥 이렇게 눌러서 충전이 되고 있는데 그냥 확 뽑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은 구동장치 경고등 혹은 각종 경고등이 좀 노출이 되게 되고요. 안전하게 제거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게 하려면은 다시 이 충전기로 넘어가서 충전 완료 혹은 뭐 충전 중지, 충전 종료 이런 버튼을 누르시고 다시 충전구로 돌아가면 엘이디 인디케이터 색상이 변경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충전기를 안전하게 제거하시면은 구동장치 경고등이 노출이 안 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짧게나마 구동장치 경고등 그리고 BMW 피에이치이브이와 전기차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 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경고등이 좀 계속적으로 노출되면은 꼭 에이에스 센터를 방문을 해달라는 점 안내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지니어스 신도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